안녕하세요. 저는 트레드앤그루브 대표 이온이라고 하고요. 트레드앤그루브는 지금 버려지고 있는 많은 폐타이어들을 업사이클링하여 신발을 만드는 그런 기업입니다. 트레드앤그루브는 이름에서부터 좀 특성이 드러나는데요. tread는 타이어가 지표면에 닿는 부분이고 그루브는 그 tread에 새겨진 무늬를 말합니다. 저희는 폐타이어에서 tread 부분을 분리해서 신발을 만드는 데 사용을 하게 됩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의 무겁고 또 빠른 속도를 견뎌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 또 접지력이 좋은 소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에서 착안하여 신발을 업사이클링하여 만들고 있는 그런 팀이고요. 지금까지 부츠, 샌들, 슬리퍼 같은 계절별 신발들을 많이 만들어 왔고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이제는 사계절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나 운동화 제품들로 보다 많은 분들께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원이 3명인데 3명 모두 대학교 재학 중에 창업 동아리 활동들을 했었습니다. 그냥 창업보다는 사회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창업이 없을까 고민들을 많이 했었고, 그때 우연히 발견했던 게 아프리카 오지에 있는 어린이들이 폐타이어를 주워다가 신발로 그대로 신고 있는 모습들이 보도가 되더라고요. 되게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그걸 조금 더 다듬는다면 좀 더 고부가가치의 환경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대학생 때 이제 처음으로 연구를 시작을 했고 한 명, 두 명 졸업을 하고 있는 지금 순간인데, 학생들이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제 실제 업계에 계신 분들이 되게 좀 이상하게 보세요. 이렇게 젊은 애들이 도대체 뭘 하려고 하나. 그래서 신발 공장에 가도 문전박대 당하기도 하고 타이어 가게에 가도 또 문전박대를 당하기도 하고요. 또 막상 저희가 하려다 보니까 타이어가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한 물건이고 고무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안쪽에 철사도 있고 또 섬유도 있고 굉장히 복잡한데 그런 걸 손으로 일일이 다 연구를 해보려다 보니까 손을 다쳐서 응급실에 가기도 하고 그렇게 힘들었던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이 들었지만 또 막상 제품이 나오고 그리고 여러 많은 분들이 받으신 다음에 너무 좋다, 튼튼하다 이런 말씀 해주실 때마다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주민센터 간호사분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본인이 케어하고 있는 주민분께서 한쪽 다리가 불편하신데 그렇다 보니까 한쪽 다리가 끌리면서 기성 신발들은 한쪽만 다 닳아 없어진다는 소식을 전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신발이 드릴 수 있는 최고로 좋은 역할이 아닐까 그런 생각에 무료로 이제 신발을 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순간들에 가장 기억에 남고 보람이 있습니다.
사실은 환경에 대해서 되게 몰랐고 관심도 많지는 않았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되게 우연한 계기로 이런 폐타이어가 세계적으로 매년 10억 개씩 발생하고 그중에 한 절반 이상은 그냥 묻어지고 태워지고 이렇게 하는 현실들을 좀 배우게 되면서 조금 더 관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심각한 현실을 계속 알게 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아, 이걸 어떡하지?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됐던 것 같거든요. 중고등학교 시절에 저는 되게 큰 생각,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막상 하루하루 그냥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면 친구들이랑 노는 거 그런 생각들에 바빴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그때 저보다는 훨씬 더 좀 넓은 생각, 또 다양한 삶의 방향성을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중고등학교를 지나고 대학생이 되면서 계속해서 이런 환경에 대한 참여 혹은 창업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왔어요. 어느 한순간에 난 이런 걸 해야지, 난 여기에 너무 관심이 많은 사람이야 이렇게 확립되지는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재미있게 다양한 활동들을 하시면서 좀 더 잘할 수 있고 또 재미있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계속 쌓아나가다 보면은 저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저보다 더 멋있게 더 크고 좀 도움이 되는 또 가치 있는 일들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가장 베이직한 디자인과 색깔로만 소개를 해드렸어요. 타이어를 썼다는 것만 보시라고. 그렇게 보여드렸을 때 반응이 생각보다 너무 좋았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희의 좀 더 디자인이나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성들을 좀 더 녹여내서 더 특색 있고 또 예쁜 그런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 겨울에만 국한되지 않고 사계절 내내 보다 많은 분들이 저희의 취지를 응원해 주실 수 있도록 사계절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나 운동화 제품들도 준비가 됐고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좀 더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2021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